아씨, 입질, 입질, 입질. 고기 있어. 고기 있어, 고기 있어. 있어, 있어, 있어. 고기 있어.
오케이.
어?
역시 카이제. 역시 카이제. 오, 오. 아, 벌써 마리수 하면 안 되는데. 오, 사이즈 괜찮아. 아까, 아까 그만한 거. 얘는 거의 바닥에서 먹었어.
뭘 좀 해봐.
뭐래?
<laughs>
아, 영상 찍는 거야?
어, 어, 이거 영상이야.
사진 찍는 줄 알았잖아.
그렇지. 그렇지네요.
올해 첫 버징.
야, 씨, 이거를 이게 또 이렇게 나오네, 한 마리가.
피디가 하잖아. 그치?
오, 나이스!
아유.
오케이!
아이고. 알았어. 그거는 인정.
야, 일로 와. 피가 있어, 여기.